해양 인재개발원을, 해양경찰 인재개발원을 우리 당진에 유치했고, 국회 예결특위 개수종 소위에 두 번씩이나 위원으로 활동하면서 당진 발전에 꼭 필요한 국가 예산들을 많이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허가가 다 떨어진 에코파워 화력발전소 건립을 막아냈으며, 당진의 철도 시대를 열 성문산단 일입철도는 예타 없이, 신평 내안간 연육교 건설은 예타 전에 국비를 따냈고, 당진 천안, 당진 대상고속도로, 당진 서산간 국지도 칠십 호선, 합도 고덕간 국도 사십 호선 등의 건설로 우리 당진을 서해안 교통의 중심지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엘엔지 오기지 등을 유치하여 성문산단을 당진의 성장 엔진으로 키워냈고, 도심 지역에는 도시재생, 농촌 지역에는 농촌 뉴딜, 어촌 지역에는 어촌 뉴딜 사업을 유치하여 당진 지역 골고루 발전하는 당진 균형 발전, 모든 당진 시민의 삶의 질을 한층 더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도 해마다 국정감사 스타의원으로 정책 국감을 이끌어 각종 국정감사 우수 위원상을 휩쓸었고, 입법 활동에서도 국회에서 가장 권위 있는 대한민국 입법 의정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제조업 최초로 국회, 국회 철강 포럼을 만들어 국내 철강산업 보호와 경쟁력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했고, 중앙당의 원내 선임 부대표, 정책위 선임 부의장, 중앙위 부의장, 충남도당위원장 등 굵직굵직한 당직을 수행하며 중앙정치 무대에서도 맹활약했습니다. 국회에서 유일한 유럽파 오스트리아 빈대학 경제학 박사 출신으로 유럽은 물론 남미, 아시아, 아프리카 등 다양한 국가들과 협력 증진 및 교류 확대를 위한 의원 외교 활동에도 최선을 다해서 국익 극대화에 기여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지금껏 우리 당진은 내리 삼선을 시켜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국회는 선수로 보직이 배분됩니다. 국회는 선수가 높을수록 힘과 권한도 커집니다. 한 예로 삼선이 되면 곧바로 상임위 위원장직을 맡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당진도 이젠 힘있는 삼선 중진 의원이 절실합니다. 사람을 키워야 당진이 커집니다. 정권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잘라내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잘라내면 팔 년이라는 인구의 시간을 견디고 이제 막 피어나려는 꽃망울을 꺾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또다시 삼선 중진 의원을 키우려면 팔 년을 또 기다려야 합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픈 일이지만 서부도 매립지 우리의 소중한 땅을 왜 평택에 빼앗겼습니까? 박근혜 시절 우리 당진의 초선 의원이 평택의 사선 중진의원의 힘에 밀렸기 때문 아닙니까? 저 어기구를 삼선 중진의원으로 키워주십시오. 지금 당진은 연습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난 팔 년간의 국회의원 생활을 하며 얻은 경험과 지혜 그리고 지식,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우리 당진 발전을 위해 더 큰 일을 하고 싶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공약 발표는 분야별로 별도로 보고 드리겠습니다만 오늘은 당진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몇 가지만 약속드리겠습니다. 첫째, 서해안 시대를 맞아 당진항을 충남을 대표하는 국가무역항으로 독자 개발하고 이를 뒷받침할 당진 항만청 신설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수소와 엘엔지 등 친환경 에너지 사업 지원을 위한 항만 개발과 배후단지 조성으로 당진항을 당진의 새로운 미래 먹거리로 키워내겠습니다. 둘째, 당진의 첫 국가기관으로 어렵게 유치에 성공한 해경 인재개발원을 중심으로 우리 당진을 부산의 영도처럼 제이의 해양수산 클러스터로 만들고 해경 인재개발원이 조속히 건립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총사업비 천칠백억 원 규모, 연간 교육인원 칠천 명의 해경 인재개발원은 우리 당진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셋째, 성문산단을 우량기업으로 신속히 채우고 성문산단 인입철도, 신평 내항간 연육교 건설 등 현재 진행되는 굵직굵직한 국책사업들도 차질 없이 완수하겠습니다. 제이 서해대교, 서해대교의 독자 국비사업 추진, 국도 삼십이 호 대체 유각도로 건설로 모든 길이 당진으로 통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이십구 퍼센트 출범 이 년 차인 윤석열 정권의 국정 운영 지지율입니다. 이 무면허 초보운전 정권으로 인해 우리 민주당과 국민께서 수십 년간 어렵게 쌓아올린 민주, 민생, 한반도 평화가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서울의 봄 영화에서처럼 전두환 정권은 군부 사조직인 하나회를 앞장세워 독재를 했고, 윤석열 정권은 특수부 검-, 정치 검사들을 앞장세워 검찰 독재를 하고 있습니다. 뻑하면 압수수색에다 언론 통제로 국민의 눈과 귀를 멀게 하고 국민을 이념 논쟁으로 갈라치기 하고 독선과 독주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도 반드시 승리하여 우리 민주당이 무너진 민주주의를 다시 살려내겠습니다.
민생은 또 어떻습니까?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로 서민들의 고통은 더해가는데 초부자 감싸와 곳간에 돈이 넘쳐나는 재벌들만 해외로 데리고 다니면서 특혜를 주고 가뜩이나 심화된 양극화 불평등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역할은 포기한 채 자유, 자유, 자유를 외치며 국민께는 각자 도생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민생을 챙기겠습니다. 일자리 걱정하는 청년, 육아와 주거가 불안한 중년, 건강과 노후가 불안한 노년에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진 시민과 함께, 국민과 함께 민주주의 봄, 민생의 봄, 평화의 따뜻한 봄을 우리 당진 시민들과 함께 맞이하고 싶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폭주를 막고 당진 발전을 위한 풍부한 여의도 국정 경험과 능력이고 검증된 저 어기구를 우리 당진 시민들께서 압도적 지지로 선택해 주십시오. 삼선의 힘으로 우리 당진을 서해안의 일 등 도시, 삼십만 자족도시로 반드시 키워내겠습니다. 사람을 키워야 당진이 커집니다. 저 어기구는 힘있는 삼선 중진 국회의원이 되어서 혼신을 다해 당진 시민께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기자회견문을 밤새 제가 써가지고 오늘 낭독해드렸습니다. 꼭 이번에 삼선이 되어서 우리 당진을 더 크고 더 강한 대한민국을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기자 여러분들 질문 같은 거 있으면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중도일보 박승근 기자입니다.
예.
사 년 전에 예, 선거 출정식 날 어 의원님이 로타리에서 예, 바닥에 엎드려서 큰 절을 하고 눈물을 글썽였던 모습이 지금도 제 눈에 선합니다.
예. 예.
그렇게 시작해서 이제 어느새 사 년이 지났는데요. 현재 그 당진에서 어, 민주당으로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 두 분입니다. 어 의원님 포함해서. 근데 그런 당내 기류를 보면 친명과 비명 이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어 의원님은 친명은 아닌 걸로 알고 있고 또 다른 상대 후보는 친명을 노골적으로 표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경선을 통과하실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박성근 형님께서 지난 사 년 전에 로타리에서 출정식을 할 때 큰 절을 드리고 눈물을 펑펑 쏟은 적이 있는데 오늘도 또 눈물이 나오네요. <laughs> 항상 제가 이제 제 선거를 네 번째 이제 치르면서 오늘, 어, 출마 기자회견을 드렸는데, 예, 경선이 이제 바로 코앞에 왔으니까 중요하죠. 중요한데 친명 비명 갈라치기 하는 것은 옳지 않고요. 어, 친명 비명이 어디 있습니까? 다 민주당을 사랑하고 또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기 위해서는 비명 친명이 다 합쳐서 친문 반명이 다 합쳐서 명명 정권을 만들라라고 어저께 문재인 대통령께서 말씀을 드렸는데, 에, 그 나누는 것은 옳지 않고요. 저는, 어, 지난 팔 년간 제가 이제 의정활동한 것을 우리 시민들께, 아마 시민들이 다 평가하시라고 봅니다. 시민들께서 잘 판단하셔가지고, 어, 송구섭 후보가 더 나은지, 어기구가 더 우리 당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건지 이런 것들은 어, 우리 시민들께서 판단해 주시라고 보고요. 비명, 친명 나누는 것은 옳지 않다 생각이 듭니다. 또 다른 질문, 예, 알겠습니다.
네. 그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 이야기도 하셨고 어, 정치적으로 정치 양극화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 그래도 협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어떻게 좀 하실 예정이신지.
예, 협치가 중요하죠. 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이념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또 지역으로나 또 세대 간에 이런, 어, 어, 으로 지금 극한, 극한 대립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대한민국이 더, 어, 크게 나가고 더 강하게 나가려면 이 사회통합을 이뤄내는데, 내려내는데 그 역할을 정치가 해야 되는데 이걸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늘 내로남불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어, 이번 총선이 중요한 것 같고요. 이번 총선이 좀 우리 이마영 기자가 원하는 그런 정치, 사회통합의 정치, 분열하는 갈라치기 정치가 아니라 화합하고 통합하는 정치를 할 수 있는 정치 세력들이 총선에 압승해서 우리 사회를 좀 이렇게 아픔을 치유하고, 어, 정말 극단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그런 세력들이 좀 총선에 승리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바라는 그런 사회 통합을 위한 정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늘 우리 사이가 이렇게 극도로 분열되어 있는 그런 사이를 걱정을 많이 하고 그런 사이를 좀 지향하고 통합하고 하나로 가는 이런 사이를 만들고자 국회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만 제 힘으로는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삼선 중진 의원이 되면 제가 그런 역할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네.
당진신문 기자 진아영입니다. 지금 현재 이낙연 전 대표가 새로운 미래당을 새로 그 창당했잖아요. 근데 지금 민주당 일부 의원들 중에서도 이제 탈당하고 좀 미저, 민주당 내부 분위기가 좀 혼란스러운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또 선거에도 영향을 미칠 것 같거든요. 이, 이거 가- 이 과정에서 어떻게 선거에서 <laughs> 네, 승리하실지 좀 선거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예.
저는 그 이낙연 대표가 아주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봅니다. 지금은 하나로 뭉칠 때인데 나가가지고 또 시베리아 벌판에서 왜 저러고 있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아, 제가 그 이낙연 대표를 추종하는 그 정치 세력들한테 절대 나가면 안 된다. 절대 뺄셈 정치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어, 주문을 많이 했었습니다. 절대 나가서 당을 만들면 안 된다. 근데 그걸 어기고선 이 친구들이 나가서 저 시, 시베리아 벌판에서 저러고 있는데 상당히 유감으로 생각하고요. 아, 우리 당진은 글쎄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떤 후보가 그 이준석 신당이라든지 이낙연 신당으로 어, 출마를 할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그것도 또 뭐 우리나라의 정치적 운명이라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어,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 있는 그런 전략과 전술을 짜서 반드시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전일보 최진영 기자입니다. 어, 지금 캐치프레이즈가 힘 있는 삼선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강조하시는데요. 그 삼선이 되면 일단 상임위원장이 될 수 있고 어, 국회의원이 꼬신 상임위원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뭐 상임위원장은 어떤 역할인지 뭐 다 아신 다 아시겠으니까 설명은 안 하겠는데요. 근데 지금 추상적으로 더 힘 있는 삼선 상임위원장이 되겠다. 그렇게 좀 아직까지는 어, 소-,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뭐 추상적인데요. 이 자리에서, 어, 삼선 또는 상임위원장이 된다면 어, 무엇을 하겠다, 아니면 어떤 것이 더 뭐 시민들을 위해서 좋게끔 자리를 만들 수
이동주차 안내 방송입니다. 지하주차장 A구역에 주차하신
음.
있다, 그걸 좀 제시해 줄 수 있, 있겠습니까?
일삼구 마 구일칠육 케이 구 차량 차주께서는 다른 곳으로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잘 아시겠지만 어, 국회는 선수로 어, 당직을 어, 보직을 배분합니다. 그래서 그 삼선이 돼야만이 상임위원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하주차장 A구역에 주차하신 일삼구
이게 나이로 어, 선수로 이게 이제 보직이 되기 때문에 그 목전에 제가 이제 와 있는 것이죠.
구일칠육 케이 구 차량 차주께서는 다른 곳으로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선, 상임위원장을 하게 되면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농해수위 같은 경우는 그 농해수위 산하에 이 부 삼 청이 이 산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수부 장관, 농림부 장관, 또 산림청, 농촌진흥청, 해양경찰청 이렇게 있는데 그 농업 해양수산 관련한 모든 그 정부 정책과 예산을 총괄하기 때문에 위원장이 되면 막강한 권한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위원장이 되면 본청에 방이 따로 있습니다. 회의실 옆에. 그 정도로 스태프들도 많아지고 그 더 폭넓은 더 큰 정치를 할 수 있고 그 와중에 우리 당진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좀 그 지금 예산을 지금보다 뭐 당진시의 발전을 위해서 획기적으로 어느, 어느 정도를 가지고 오겠다.
이렇게, 예, 예, 예,
아니 또는 지금 농해수위 상임위원장이 아니고 뭐 여, 야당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 뭐 양곡법도 그렇고 다 거부권을 행사했지 않습니까? 근데 법률안이 중요한데 구체적으로 내가 상임위원장이 되면 뭐 어떤 법안을 뭐 힘이 있, 있기 때문에 통과시키겠다.
음.
뭐 그런 구체적으로 말씀은 하실 수 없을까요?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이를테면 지금 제가 농해수위 간사잖아요. 간사가 법안소위 위원장인데 아마 제가 농해수위 간사가 아니었으면요, 해경 인재개발원이 당진으로 못 옵니다. 간사만 돼도 그 정도로 파워가 있는 거거든요. 어. 그 다음에 잘 아시겠지만 이월 일일 날 제가 농해수위 간사하면서 농업농촌을 위해서 이 법은 반드시 통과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했던 그, 어, 민생, 농업민생 사법이 있습니다. 사법. 그 양곡관리법, 농안법, 그다음에 에, 농업해수법, 어, 이런 법들이 있어요. 그다음에 한우산업, 한우산업법. 이 법은 지금 현재 이 농업농촌 현실을 생각할 때 반드시 내가 이십일 대 국회에서 통과시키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추진을 쭉 해왔거든요. 정부하고 계속 협상돼갖고 국민의힘하고 협상돼갖고 이게 안 돼서 제가 이월 일일 날을 마지노, 마지노선을 잡아가지고 이걸 통과를 시키고 지금 이제 법사위를 보내고, 그리고 이 법이 이제 법사위 가서 육십 일 있다가 법사위에서, 어, 법사위원장이 이걸 통과를 안 시키면은 육십 일 후에 다시 이제 국회법상 상임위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 법이. 그러면 상임위에서, 어, 통과를 시키면은 법사위 거치지 않고 바로 그 본회의로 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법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간사만 돼도 내가 원하는 그 해양경찰 야당임에도 불구하고, 야당 간사임에도 불구하고 해경 그 치열하게 경합이 붙었던 해경 인재개발원을 야당 간사만 돼도 우리 당진으로 가질 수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야당 간사만 돼도 제가 원하는 이런 큰 법들을 밀어붙일 수 있는데 위원장이 되면 그보다 더 큰 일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와, 꼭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laughs> 예, 또 다른, 다른 질문, 뭐 아픈 질문도 좀 해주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네.
없으면 제가 <laughs> 아픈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좀 껄끄러운 얘기지만 어, 뭐 두 분 다 뭐 부정하고는 있지만 사실 오성환 당진시장과 어기구 의원님과 뭐 사이가 안 좋은 거는 뭐 누구나 다 뭐 공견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사이 안 좋은 거예요. 사이 좋은데.
아니요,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는 있는데 특히 어떤 거냐면 뭐 해-, 해경 인재개발원이라든지 위판장이라든지 장광 문제라든지 뭐 저기 도비도 개발 때문에 뭐 서로 뭐 견해가 뭐 다르긴 뭐 다를 수가 있지만 또 불협화음이 나는 건 또 뭐, 뭐 공직사회에서나 뭐 기자들 사이에서는 다 알고 있어요.
예. 음. 예. 예. 예.
근데 어 누가 유치를 했느냐, 누가 숟가락 얹었느냐 그, 그 문제도 있겠죠. 어, 왜냐하면 좀 성과를 강조했기 때문에. 근데 그 과정에서 실질적으로 이번에 그 스마트 양식장 같은 경우에 어, 의원실에서는 뭐 지금 백억을 쪽지 예산으로 확보했다고 어, 지금 김해 쪽에서는 얘기를 해요.
예.
또 그 쪽지 예산을 한 것도 장동혁 의원이 나서서 했다. 어기구 의원실, 의원실에서는 한 게 없다. 그렇게 강조를 하는데 그건 뭐 모르는 얘기고요. 이처럼 그 두 분이 불협화음을 내고 그 안에는 또 무슨 얘기가 도냐면 그 의원실과 시청 직원들과 소통이 안 되고 있다.
예.
서로 헐뜯고 있다. 그러니까 소통의 문제죠. 협치할 의사가 없다.
음.
그런 이야기가 드는데 그건 당진 발전을 크게 저해하는 일이거든요.
음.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 오성환 시장님하고 저하고는 뭐 소통 안 될 게 없어요. 잘 되고 있는데 보고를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밑에 사람이 보고를.
네, 그럴 수 있죠.
예? 예?
가장 문제죠.
보고를. 그래서 오성환 시장님이 예, 보고를 잘못 받는 것 같아요. 보고를. 예? 그 당진 발전을 위해서 당이 뭐가 필요 있습니까? 같이 협력하고 서로 견제하고 경쟁하면 되는 거거든요. 서로 누가 누가 잘하나 경쟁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근데 그 오성환 시장하고 저하고 무슨 소통이 안 된다 이런 거 아니고 그 해경 인재개발이나 도비도권 이런 거 보면 밑에서 보고를 좀 예, 이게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소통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서로 누가 누가 잘하나 경쟁하는 거죠. <laughs> 예, 예.
보, 보고는 뭐 당진시청이 많이 문제입니까? 아니면 의원실의 문제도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의원실에는 뭐 우리 식구들이 몇 명 안 돼요. 그래갖고 무슨 보고를 뭐 잘못 보고할 게 없어요. 다 제가 확인하고 그러기 때문에. 예.
중요한 결정을 법적으로나 정치적으로 해야, 해결해야 할 때 의원님은 당론과 지역 여론 사이에서 비중을 어디에다 두시나요?
음. 음. 지역 여론이 중요하죠.
여론이 중요해요.
예, 시민들의 의견이 중요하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 형님들 질문 없죠?
예?
<laughs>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오늘 좋은 질문 주시고 이렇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기사도 좀 잘 써가지고 어기구, 어기구 화이팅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아, 여기서
네.
우리 고모님들 나가시죠.
예, 저기 시, 시의원님들은 저기 나가지 마시고 나머지 분들 앞, 앞으로 가세요.
고모님들 나가시라고요. 고모님들.
부모님들 다
고모님.
자,
고모님.
피켓도.
아니 뭐
들고.
같은데.
찍겠습니다. 네. 화이팅 한번 하실까요?
자, 우리 당진 민주당 화이팅! 화이팅! 어기구 화이팅! 화이팅!